흰게 하나 있다. 아 맞네.
어, 아, 얘 핵이네.
맞네.
만트라!
야, 키라 나가 나가 나가. 죽지마 죽지마 나가. 나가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너의 디콘 실력을 보여줘.
얘가- 얘가 에임핵이 아니라 이에스피임 얘.
일단 제가 일단
예, 근데 제 화면에서는 화면이 돌아간 게 아니라 위치를 알고서 그걸로 돌아왔어.
아.
마지막 남은 에임의 우리 팀.
오른쪽
바로 오른쪽에 있네. 바로 오른쪽.
한 대도 못 받고 있어.
꼼지락거리는 소리, 소리 나갖고 알았다.
야, 우리 칵테일바 왜 한 명도 없는데?
나 나 나 나 왔다 갔다 하고 있어.
야, 시네시 푸싱, 시네시 푸싱, 시네시 푸싱. 테이블 뒤까지 왔어. 작은 테이블 뒤까지. 더 푸싱, 더 푸싱. 라스파. 나이스.
아, 이거 좋은 거 같아. 어느 정도 딱 시간만 끌고 밑에 내려와서 사이트 그냥 족빠지게 막는 거.
오, 쉣.
아, 지하계단 버.
들어왔다. 맞아.
나이스.
헤매킹.
천천히 계단에 버 올라오는 거 조심해야 돼.
컷, 차지나 컷.
레펠 안 보이는 것 같아.
레펠 잘랐어. 레펠 잘랐어.
아, 레펠 자른 것 같아.
천문 계단.
천문 계단.
천문.
술탄, 술탄 들었다 방금.
천문계단 올라왔다.
나왔어.
나이스. 하나 더.
화장실 조심.
화장실 컷.
나이스.
아니 아니.
바로 앞에 있는데. 어. 어.
들어간다.
한다고. 캠바야. 어우씨.
혼자서.
나이스.
라스트 하나 일.
아, 걸렀어야 되는데.
아직 이 층이 복도.
흰개로 온다 얘. 흰개 흰개.
소리 났다.
그냥.
천천히.
어차피 살아날 시간 많이 없어.
온다. 피아노로 도는 거야. 피아노로 왼쪽.
확인.
제가 오른쪽이네?
아닌데?
사플 대신하지 마.
어, 오케이.
일 대일 상황에서 내가 하는 거 보니까 얘들 뒷push 하는 거 같은데?
어, 뒷푸시야, 뒷푸시.
이거 뒤로 뺄게, 이거 뒤로 뺄게.
어, 빨리 뒤로 뺀 다음에.
나이스.
천천히.
하나 더 있다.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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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뒤로비 존나 많아요.
벅 죽었고. 정문 쪽에 하나 더. 맞아 죽었고.
나이스.
나이스.
그 와마이 뒤로 빼. 거기, 거기, 오, 키, 뭐야, 크면 오른쪽.
피아노 이벽 이벽.
아, 확인, 확인. 아.
아,
폰 본다, 폰 본다, 폰 본다. 풀었다.
머리 터지.
아니야, 설해, 설해, 설해.
계단 올라왔어, 계단 올라왔어.
나 하나 올라가.
하나 더, 하나 더. 아니야, 할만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쉿.
브이아이피 하나.
응, 남았음?
브이아이피 복도 푸싱.
발표도야? 어.
일 층에 하나, 밖에 하나.
음. 그전 먹혔다.
근데 버 배제해야 돼. 버, 버, 거기 있던 지 엄청 오래됐어.
아, 계단이야, 계단이야.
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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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
확인 확인.
피밖에 하나, 계단 하나.
계단 돼.
계단 컷.
이밖에. 가스 뿌리는
둘다 룰, 둘다 룰. 바깥.
어.
한번 더 뿌려.
아, 사이즈 이다.
들어, 어.
노핑에 있어요, 노핑에.
자칼 추적 세 개.
스위치 돼.
나이스.
여기 클목 깔려있으니까 조심.
베이커리 닫았다, 나 지금.
나이스.
노마드 컷.
빨개 봐, 유튜브 빨개 봐줄게.
네.
여기래.
꼬셔야 될 듯? 왔다, 여기 왔다, 복도.
오케이.
알아, 알아.
나 여기 복도 째는 중.
지금 못 바꿔. 지금 바꾸면 위험.
아니, 이거 왜 안 깨, 안 깨진 걸로 보여?
이렇게 자리 잡아요.
됐어, 됐어, 됐어.
이렇게 그럼.
나 깼다 다시 설치했는데?
어,
넘어왔어.
왔어?
그니까.
이대로 자리 잡아. 해치 드랍 보는 중. 해치 드랍.
왔어.
들어왔다, 들어.
짤. 왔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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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서 보고 있다.
얘네 왜 정문 앞에 왔어.
냉장고 뚫는다, 써마. 써마 냉장고 오픈.
하나 다운.
나이스.
슬래지 다운이야.
그 문에서 봐준다, 그 조피아. 조피아 온소리 들리면 말해.
어, 좁혀있어, 좁혀있어. 나 맞았어. 좁혀 다운.
브이아이피 하나.
괜찮아, 괜찮아.
잘랐어, 잘랐어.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오늘 잘랐어.
보조 짤.
아, 네.
사이트 쪽으로 들어갔나 보다.
나 한번 질러볼래?
못 잡았어.
아, 가는 중. 보조대.
설 완료.
보조대.
폭도 설. 디퓨저 디퓨저. 디퓨저
와, 아.
아무도 없어.
얼마? 어허, 야래, 야래.
잘 가고.
어, 여기까지. 잘 가고.
잘 가고.
짝짝짝짝짝짝.
응, 뭐다.
키라님.
오.
뭐라고요?
뭐라고?
뭐라고요?
뭐라고?
키라님 뭐요?
잘했, 잘했다고요? 허벌나네요, 허벌나네.
어.
사우스 해브. 옮겼다 다시.
들어왔어.
아, 월뱅.
화장실 돼.
진짜 핵 수준 진짜.
화장실 하나 더.
하나 더 왔어, 하나 더 왔어. 하나 더.
화장실 둘이다, 화장실 둘. 아, 하나, 아, 하나.
다 왔어. 나이스.
이거 가능해?
아, 우리 시간 없다.
버그 걸렸어.
퍼스대.
우리 어디로 갈 거야?
왜 뒤치기 하나 있는 것 같은데 뭐지?
슈퍼 사운드. 내가 위에 봐줄 테니까 거기 세탁실 뚫고서 설해봐.
어디야 어디야?
지하계단, 지하계단.
택시 뚫고서?
어.
아,
지금 그거밖에 없어.
주방에서 지하계단. 거실 있었다니까?
거실 거실 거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거기 자리 먹어줄 수 있나?
그래, 나 그냥 설할게 이거.
돼.
야, 됐다, 다 들어왔어.
어디 어디 들어왔어 들어왔어.
세탁실 들어왔어.
서로 끝났어. 우리 저기 버티컬 돼 있는 자리야?
안 돼 있어, 안 돼 있어.
Defusing 한다.
나이스!
나이스!
야!
아!
키라 존나 잘했어 진짜.
잘했어, 진짜 잘했어.
와, 키라 씨. 어, 벽난로, 벽난로. 문 질렀어, 문 질렀어. hold, hold.
기다려,
아!
핑계 예거래.
여기 마이캠 다.
이거 돼.
마이캠.
Nice, nice, nice.
아, 선라이즈 가능해?
하냐고?
어, 히바나 해봐.
오케이, 오케이. 아, 나 패스 걸렸어. 아, 이거 뭐야, 이거 왜 여기 있어? 기다려봐, 나 드론 씨씨.
가자, 뚫을게.
걸려? 좀 걸려.
지금 B에 B B B분 B분에 하나 B분 B분 여기 핑 하나.
주방 하나? 주방 하나
나 위치 발각.
위에서?
주방 하나 있고.
B방 위에서 잡아봐.
안 보여 여기.
선바, 선바 clear, 선바, 선바 clear고, ping이 하나 있고, 선바 body도 clear야.
어, 그대로야, 빨핑 그대로야.
여기 하나 있다.
아, 못 잡았어, 못 잡았어, 나왔어.
개피.
술탄 없어? 너 술탄 있잖아. 왜 안 써?
에이디에스, 에이디에스.
나 밖으로 갈게.
아니, 저기 버티컬 안 되나?
마이 여기 계단 아래, 계단 아래.
블루바 하나, 블루바 하나.
어, 계단 아래 마이야.
계단 아래 마이.
야, 히바나 외벽으로 밀어. 외, 외벽으로 밀어, 히바나.
피브랑 외부로 밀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간다, 간다, 간다.
아, 잘못 챙겼다.
조금만, 조금만 밀어내면 돼, 키라야.
아, 뭐야. 아, 씨발, 블루바 안에 하나 있네. 블루바 안에 블루바.
아, 방패 있어. 방패 잡았어.
다운, 다운, 다운.
방패 뒤에 서래, 서래.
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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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
송!
방패디? 오케이. 커넥팅.
커넥터 조심, 커넥터 조심. 넘어왔다, 커넥터 넘어왔다.
항상 가.
커넥터, 커넥터, 커넥터.
어, 위험했다, 이거 진짜.
이겼다, 나이스.
오!
예.
나이스 키라.
키라야, 너한테 각이.